우리 주님의 사랑과 은총이 이 시간 예배하는 우리 모두 위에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읽은 예레미야 5장의 말씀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먼저 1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은 지금 유다 백성들이 당하고 있는 이 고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런 고난을 당하고 있다고, 이런 괴로움을 당하고 있고, 이런 아픔을 당하고 있다고, 그래서 우리가 너무나도 힘들고 아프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지는 19절부터 마지막 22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그런 고통스러운 현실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 이 예레미야 선지자의 기도가 기록되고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의 은혜를 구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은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순간들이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무엇을 해야 할지 알 수가 없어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채로 주저앉게 되는 순간들이 있더라는 것이죠. 해결할 수 없는 삶의 문제들 앞에서 슬퍼하고 아파하며 눈물 흘리게 될 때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런 고난의 순간에 우리 주님을 찾으라는 겁니다. 혼자서 좌절하고 절망하여 낙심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의지하라는 거예요. 내가 왜 이런 일을 당해야 하느냐고, 나는 억울하다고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 주님을 붙잡고 기도해야 하는 겁니다. 인생길을 가다가 넘어지게 되었고 일어설 힘이 없어서 주저앉게 되었다면 쓰러진 그 자리에서 무릎 꿇는 것이, 그것이 믿음인 것이죠. 그리고 그 믿음이 우리를 다시 일어나게 할 줄로 믿습니다. 그 어떤 시련과 고난이 찾아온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주님을 믿고 의지하기만 하면 능력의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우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본문 1절 말씀을 보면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여호와여, 우리가 당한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받은 치욕을 살펴보옵소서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떤 이야기들이 이어지겠어요? 우리가 어떤 일들을 당하였고 또 어떤 치욕을 받았는지 유다 백성들이 당하는 고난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겠죠. 2절부터 18절까지의 내용이 다 그런 내용들입니다. 2절 말씀에 우리의 기업이 외인들에게, 우리의 집들도 이방인들에게 돌아갔나이다 그랬어요. 유다가 바벨론의 식민지가 되었잖아요. 우리의 나라를 잃어버리고 땅을 빼앗긴 그 비참한 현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3절 말씀도 보세요. 우리는 아버지 없는 고아들이 오며 우리의 어머니는 과부들 같다 그랬습니다. 지금 유다가 아무도 돌봐주지 않는 불쌍한 처지가 되었다는 거예요. 기댈 곳이 없는 거예요. 의지할 곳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 어떻게 되겠습니까? 4절 말씀에 보니까요, 우리가 은을 주고 물을 마시며 값을 주고 나무들을 가져온다 그랬습니다. 은을 주고 물을 마시며 값을 주고 나무들을 가져온다. 새번역 성경을 보면은 이 말이 무슨 뜻인지를 더 잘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새번역 성경에서 어떻게 번역하고 있느냐? 우리 물인데도 돈을 내야 마시고 우리 나무인데도 값을 치러야 가져옵니다. 이렇게 번역하고 있어요. 유다 백성들의 고충이 좀 더 구체적으로 드러나고 있는 것이죠. 이제 유다가 바벨론의 식민지가 되어서 유다의 모든 것이 다 바벨론의 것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뭐를 하나 하려고 해도 다 바벨론의 허락을 받아야 되는 것이고요. 그에 대한 대가를 치러야 하는 거예요. 아마도 바벨론에서 이 물 마시고 나무 하는 것에 대해서 뭐 우물 이용세, 뭐 나무 하는 그런 세, 그렇게 세금을 매겼던 것 같아요. 전에는 목이 마르면 물 떠다 마시고 배가 고프면 나무에다가 불 지펴가지고 밥 해 먹는 거, 이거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었고 자연스러운 일이었는데 이제는 물을 마시고 나무를 하는 그 가장 기본적인 것들조차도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백성들의 삶이 어땠겠습니까? 그 인생이 너무나도 고달픈 겁니다. 힘들고 지쳐서 쓰러질 것 같은 거예요. 그런데 마음대로 쉴 수나 있습니까? 그것도 아닌 것이죠. 5절 말씀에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우리를 뒤쫓는 자들이 우리의 목을 눌러 싸우니 우리가 기진하여 쉴 수 없나이다. 진짜로 누가 막 쫓아와서 목을 조른다는 이야기가 아니죠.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너무나도 힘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막 뒤에서 쫓아오는 것처럼 느껴진다는 겁니다. 무언가에 쫓기는 인생을 산다는 거예요. 산다는 게 너무나도 숨이 막혀서 누가 목을 누르는 것처럼 느껴진다는 것이죠. 피곤해 죽겠는데 쉴 수 없는 인생들. 그야말로 노예와 같은 인생을 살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지금 유다 백성들의 모습이더라는 겁니다. 이어지는 말씀들이 다 그런 내용들이에요. 죽기를 무릅써야지 먹을 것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대적들이 부녀자들을 희롱하고 처녀들을 욕보입니다. 청년들이 맷돌을 지고 아이들이 나무를 지다가 힘이 없어서 엎드러집니다. 유다 백성들의 비참한 현실을 적나라하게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지금 예레미야가 이렇게 유다 백성들의 안타까운 모습을 주님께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는 겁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겨달라는 거예요. 우리를 좀 도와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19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은요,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예레미야의 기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먼저 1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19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오며 주의 보좌는 대대에 이르나이다. 아멘. 예레미야는요, 먼저 주님을 찬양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맞나 싶을 수도 있어요. 지금 유다 백성들이 고통 중에서 신음하고 있는데 무슨 찬양이 나옵니까? 앞서 15절에서도 보면요, 우리의 마음에는 기쁨이 그쳤고 우리의 춤은 변하여 슬픔이 되었다 그랬어요. 지금 유다 백성들의 마음에 슬픔이 가득하고 괴로움이 가득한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주님을 찬양할 수가 있겠습니까? 인간적인 마음으로 생각해 보면은 불평을 하고 원망을 해도 이상하지가 않은 거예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그 어떤 상황 속에서라도 우리 주님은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이시고 우리 주님을 찬양하는 것이 우리의 마땅한 본분이라는 겁니다. 시편 147편 1절 말씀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하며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한 일이고 아름다운 일이며 마땅한 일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을 찾는 이들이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항상, 항상 찬양입니다. 먼저 주님을 찬양하고 먼저 주님을 높이고 먼저 주님께 영광 돌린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의 기도 제목을 주님 앞에 내어 놓아야 한다는 겁니다. 주님을 찬양하지 않고서 다짜고짜 기도 제목부터 내미는 거, 이건 올바른 기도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이죠. 바라기는 먼저 우리가 주님을 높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우리 주님께 마땅한 찬양으로 영광 돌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선한 일이며 아름다운 일이고 마땅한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먼저 주님을 찬양할 때 주님께서 우리의 그 찬양을 받아주시고 우리의 기도에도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이제 찬양으로 주님께 나왔으니 어떤 기도를 해야 되겠습니까? 지금 기도하는 이유가 뭐예요? 그 비참한 현실 속에서 주님의 도움을 구하는 기도를 해야 되는 겁니다. 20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20절 시작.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잊으시오며 우리를 이같이 오래 버리시나이까.
주님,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잊으시오며 우리를 이같이 오래 버리시나이까? 우리를 기억해 달라는 겁니다. 우리를 버리지 말아달라는 거예요. 지금 이 말이 의미하는 게 무슨 말입니까? 주님께서 우리를 잊으신 것처럼 느껴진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를 버리신 것 같이 느껴진다는 겁니다. 너무나도 힘들고 괴로운 그 고난의 상황 가운데에서 주님의 임재가 느껴지지를 않는 겁니다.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가 이렇게 힘든 일을 당할 리가 없어. 주님께서 우리를 기억하신다면 우리가 이렇게까지 괴로운 일을 당할 리가 없어. 주님께서 우리를 잊으셨나 봐. 주님께서 우리를 버리셨나 봐. 이것이 유다 백성들의 솔직한 마음이더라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중요한 건 그 다음인 거예요. 주님의 임재가 느껴지지 않을 때, 주님께서 나를 잊으신 것 같고 주님께서 나를 버리신 것 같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그때가 바로 우리 주님을 찾을 때이고 우리 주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야 할 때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버리셨다고 해서 그냥 버림받은 채로 있으시겠습니까? 주님께서 나를 잊으셨다고 해서 그냥 잊혀진 채로 있으시겠어요? 아니죠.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 큰일 나는 겁니다. 어제 수요예배 때도 말씀드렸지만 마태복음 7장 7절에서 뭐라 그랬어요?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그랬습니다. 이 말을 뒤집어서 생각하면 뭐예요? 구하지 않으면 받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찾지 않으면 찾아낼 수가 없다는 거예요. 두드리지 않으면 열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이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지 않느냐고 예수님을 붙잡고 매달렸을 때 그 딸이 고침받는 은혜를 경험했던 것과 같이 주님을 간절히 찾는 사람만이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 경험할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어찌하여 우리를 잊으시나이까? 어찌하여 우리를 버리시나이까? 우리를 잊지 말아달라고, 우리를 버리지 말아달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을 찾으면 주님께서 그 기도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만나 주시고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버리지 않으시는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잠시 잠깐 주님의 임재가 느껴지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때 우리가 주님을 찾으면 우리 주님께서는 반드시 반드시 우리를 만나 주실 줄로 믿습니다.
늘 우리와 함께 하시며 도와주시는 임마누엘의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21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21절 시작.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아멘. 예레미야는요, 지금 유다가 당하고 있는 이 모든 고난의 이유가 유다가 주님으로부터 멀어졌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유다가 주님으로부터 멀어져서 세상의 헛된 우상들을 섬기고 하나님의 뜻을 거슬러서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이 모든 시련과 고난을 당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모든 문제의 해결책이 무엇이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이 모든 고난으로부터 벗어나서 구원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까? 답은 간단한 거예요. 주님으로부터 멀어진 것이 고난의 이유라고 한다면 다시 주님께로 돌아가는 것이 그 고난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인 것이죠. 주님과 함께하지 않았던 것이 기쁨과 행복을 잃어버리고 슬픔과 고난을 당한 이유라고 한다면 다시 주님께로 돌아가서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그 모든 슬픔과 고통으로부터 벗어나서 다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인 겁니다. 주님께로 나아가면 우리를 다시 새롭게 하시고 옛적 같게 하시는, 회복시키시는 그 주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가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바로 여기서 이 선지자 예레미야의 아주 중요한 통찰이 나타납니다. 21절 말씀에 뭐라 그랬어요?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그랬습니다. 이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 말씀인지 몰라요. 주님께서 우리를 주님께로 돌이켜 주시면 우리가 주님께로 돌아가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말을 뒤집어서 생각하면 무슨 말이에요? 주님께서 우리를 주님께로 돌이켜 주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주님께로 돌아가지 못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께로 돌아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를 주님께로 인도해 주셔야 우리가 주님께로 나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이지, 우리 혼자서는 우리의 힘과 지혜와 능력으로는 우리 주님께로 나아갈 수 없다는 것이죠. 주님께로 가까이 나아가고 싶어도 어디로 가야 하는지, 어떻게 가야 하는지 알지 못하여 방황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더라는 겁니다. 부족하고 어리석은 우리들의 모습에 대한 인식이 지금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있었던 거예요.
주님께서 도와주시지 않는다면 주님께로 나아갈 수조차 없는 게 이게 우리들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주님, 우리를 주님께로 돌이켜 주옵소서. 우리가 주님께로 돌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게 바로 예레미야의 기도였던 거예요. 주님께로 나아가야 하는 걸 아는데, 주님께로 나아가고 싶은데 주님께로 나아갈 힘과 능력 없사오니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계신 곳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이런 기도의 제목을 놓고 예레미야가 간절하게 간절하게 기도했던 겁니다. 놀라운 것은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우리의 힘만으로는 주님께 나아갈 수 없다는 것을 주님께서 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가 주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그 방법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그게 뭐예요? 그게 뭐예요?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께로 나아가지를 못하니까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신 거예요. 죄 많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그 생명을 주시고 십자가를 지심으로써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갈 방법을 마련해 주신 거예요. 이제 우리도 주님께로 나아갈 수가 있게 된 것이죠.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고 영생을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그래서 주님께로 나아갈 능력이 없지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능력을 붙잡을 때에 구원의 능력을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오늘 예레미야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세 가지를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첫째로 우리는 먼저 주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높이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일이 항상 가장 먼저 되어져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주님을 찾아야만 합니다. 주님께서 나를 버리신 것처럼 느껴지고 주님께서 나를 잊으신 것 같이 느껴진다면 바로 그때가 주님의 임재를 구하며 주님을 찾아야 할 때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우리는 주님을 붙잡아야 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잡아야 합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주님께로 나아갈 수가 없는 것이죠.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만이 우리를 주님께로 인도하는 길이 됨을 믿으며 그 십자가 붙잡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십자가 붙잡고 나아갈 때 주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구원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이 시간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우리 주님을 찬양하고 우리 주님을 찾으며 십자가를 굳게 붙잡음으로 말미암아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